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, 갑자기?
<laughs> 지금 인사해.
아, 여러분, 예, 우리가 좀 수다에 빠져 있다 보니까.
<laughs> 어, 카메라 대야. 맞아요. 서영 언니 채널에 진짜 오랜만이거든요.
그치.
저희가 언제 이 년 전인가?
이 년 전이지.
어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서안의 집에 놀러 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안녕.
왔어, 왔어, 왔어.
아, 왔어요.
어, 잘 지냈어, 언니?
어, 완전.
아, 진짜 완전. <laughs> 꽃 예쁘잖아, 언니.
아, 근데 이거 매칭이 진짜 잘 됐다.
집에다가 놨어. 아, 진짜?
응.
내가 골랐어.
어.
꽃을 좋아하거든.
아.
<laughs>
어, 아니, 집이 햇빛이 들어와서 그런지 핑크빛이 나, 완전. 아, 그래서 더, 덥나 보다.
꺼지지 않겠어? 아니, 아까 문 열어놓으라고 했는데 무기중에 안 열어가지고 못 열었어.
어.
언니였는데 뭐 줄까? 보자.
나 물.
물?
어, 물이나 먹어.
어. 카스 있는데 카스 줄까?
물 마시겠습니다. Thank you.
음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, 갑자기?
<laughs> 지금 인사해.
아, 여러분, 예, 우리가 좀 수다에 빠져 있다 보니까.
<laughs> 어, 카메라 대야. 맞아요. 서영 언니 채널에 진짜 오랜만이거든요.
그치.
저희가 언제 이 년 전인가?
이 년 전이지.
어, 근데 진짜 뭐 더 예뻐져서 만난 것 같습니다.
아, 아니야. 요즘 좀 신경을 좀 쓴다.
아, 아 그래요? 이, 이슬 먹고 사시는 거 아니죠?
아, 이슬을?
<laughs> 응.
이슬을 많이 먹으면 안 돼. 머리 아프니까.
아, <laughs> 머리 아파. 아, 잘 먹고 다니긴 해, 언니.
어, 어, 잘 먹지.
더 약해진 거야. 살이 더 빠졌어. 아, 아 진짜?
그때가 오십 킬로그램 정도 됐고.
지금 갑자기 몸무게를 공개한다고? <laughs> 곤란한데.
주, 중요하진 않아.
<laughs> 중요하진 않아.
어, 중요하진 않아.
미국이랑 갔었잖아, 오늘. 아, 탈북해가지고 뭐 미국까지 가고.
맞아. 맞아, 맞아.
<laughs> 어.
아, 그 겨울철에 갔잖아. 그러니까 히터가 너무 많이 틀어져.
응, 응. 아,
그래서 그 마스크팩을 거의 매일매일 쓰다시피 해야 되고, 어, 그리고 여드름이 엄청 많이 나고, 자외선이 또 엄청 세.
응. 음, 아, 건조해지니까. 음.
이렇게, 어, 한 열네 시간 정도 걸렸거든?
비행시간 힘들었겠다. 아, 진짜?
응, 돌아오는 게. 근데 며칠 동안 회복이 안 되는 거야.
음, 앉아서 이렇게 꼬박 가는 거 아니?
앉아서 꼬박 가야 돼.
<gasps> 어, 어, 아, 아시아나는 좀 대한항공보다는 적을 것 같아.
아시아나항공이 조금 스- 되게 작아. 돌아올 때는. 어.
그 밥은 몇 끼 나왔었니?
밥은 뭐 거기서 세끼 정도 나오고 뭐 와인도 막 주더라고.
세 끼 주나? 어, 어, 어,
근데 그 미국 가니까 주는 줄 알았어.
어,
근데 이번에 중국 가는데 와인이 있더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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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그래서 아, 전 세계 다 주는구나.
아,
<laughs> 미국이 좀 특별한 줄 알았지.
어. 어, 나도 주는 거 몰랐었거든. 근데 이게 뭔가 남자분들은 타면 이제 달라고 하더라고.
어.
그래서 나는 돈 내는가 싶었지, 나도. 그래서 눈치 보면, 아, 기내식은 그냥 의무로 주니까 주는 걸로 알았고, 위에 보면은 보통 음료수가 올라와 있으니까 음료수 주는구나 싶었는데, 맥주나 이런 것도 드시는 분들이 계셔서 캔 이런 것도, 아, 이렇게 캔 이렇게 컵에다 따라가지고 같이 이렇게 주더라고요.
아, 응, 그치. 응, 응, 아, 어,
그래서 아, 저거는 돈 따로 별도로 내는구나 싶었는데, 한번 이제 언젠가 나도 한번 시도해볼까?
응.
하고 그다음에 <laughs> 너무 피곤한데 잠이 힘들어서 못 잘 것 같아가지고 아, 시도해볼까 하고 이제 시도해보니까 주더라고.
어,
그래서 아, 공짜로구나.
어, 그치.
음.
근데 그런 건 있더라고. 갈 때는 그 병에 담긴 거 있지, 작은 거.
응, 응, 응.
그런 걸 그냥 주더라고.
아, 와인을?
어, 와인을.
병에. 요즘은 어떻게 지냈어, 언니? 근황이 어떻게 지내?
어, 요즘은 일단 미국 갔다 와서는 조금 힘들었어.
응, 응.
어, 그래서 좀 쉬,
음, 회복하고 있구나. 아, 나는 언니 그 항상 바쁘게 그 미국이랑 가고 하는 것 같으니까 연락하고 싶어도 바쁘니까 조심스러워서 안 했지.
음, 그치?
응.
음,
이렇게 만나니까 좋네.
그러니까.
오랜만이다. 영상도 찍고.
그러니까. 응,
그 시간이 엄청 빠르니까 내가 유튜브 시작했을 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년이 됐거든.
음, 그치.
그러니까 언니랑 그때 만나고.
그치.
그때는 이제 진짜 너무 힘들었어.
음.
유튜브라는 거. 가- 갑자기 관심을 받으니까 그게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못 하겠는 거야.
아, 그치, 그치. 어, 어,
그러니까 나는 너무 가볍게 시작했는데 갑자기 관심을 받게 된 거야. 너무 감사하게.
어, 어, 어.
그- 그게 이제 처음이니까. 진짜 뭐 태어나서 이 한국에 와가지고 <laughs> 횡재한 거지.
그치, 그치. 어, 어,
완전 성공한 거지. 너무 처음으로 막 그런 관심을 받으니까 <gasps> 부담이 돼서 아, 못하겠다.
음, 응,
이거 막 부담이 되니까 더 잘해야 될 것 같고. 근데 막 나는 뭐 뭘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거야, 언니.
어, 음,
스토리도 뭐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.
어,
그리고 탈북도 나는 그 나름 이제 뭔가 나도 힘듦이 있고 스트레스가 있다 보니까 이게 진짜 막 생각나지 않는 그런 부분도 있었니?
예, 어,
생각하고 싶지 않을 만큼 힘든 부분도 있고.
아, 그치. 어,
어, 그래서 어, 그거를 좀 뭔가 풀어내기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. 어, 그 풀어서 또 북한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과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얘기하는 게 너무 힘들기도 했고, 너무 관심을 받으니까, 어, 이제 너무 어떤 걸 해야 될지 막 부담이 되고 해서 그때 이제 잠깐 쉬었거든, 내가.
아, 어, 음, 음. 맞아. 영상이 한동안 좀 안 올라왔었어.
음, 한 육 개월인가 쉰 것 같아, 언니.
어,
근데 내가 그때 육 개월을 쉬지 않고 바짝 했다면은 십만이 그냥 벌써 빨리 갔지.
어, 어. 그치. 뭐 지금도 십만이잖아.
어, 어, 지금 십만 넘었지.
지금 십만 넘었잖아.
어. 너무 감사하지.
어, 어, 그치. 그게 유튜브 처음에 시작할 때 다 그래.
어, 음, 그런 것 같아.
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어. 나는 그랬어.
어,
너도 그렇게 겪었고.
응,
그러니까 뭔가 누군가가 또 올라오기를 기다리고 있잖아. 그것도 굉장히 부담이다.
어, 어,
그러면 자꾸 도망가고 싶어질 때도 있어.
음, 음,
어, 그리고 나도 이제 어렸을 때 탈북을 하다 보니까 뭐 어떤 컨셉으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, 근데 북한의 얘기는 그렇게 많이 하고 싶지도 않아.
음,
어, 그래서 좀 또 많이 방황했던 것 같아.
어, 어렵지, 유튜브가.
음,
근데 지금 십만이 돼도 항상 그 십만에답게 또 어려움은 항상 있는 것 같아.
쉽지 않아.
맞아.
이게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냥 우리가 영상을 그냥 자유롭게 찍고 올리는 것 같지만 정말 이 하나하나 준비를 해야 되고 또 그것도 신경을 써서 편집도 해야 되고 정말 많은 품이 들어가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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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, 맞아. 음, 그치. <laughs> 많이 들어가지.
응, 맞아. 쉽지 않아, 진짜.
아, 맞아.
또 너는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해?
아, 맞아.
악플 같은 거.
아, 악플. 악플이 너무 북한으로 가라.
응.
막 이런 악플을 아, 이제 그런, 그런 악플은 그냥, 아, 그냥 차단하는 것 같아, 그냥. 왜냐면 나의 팬이 아니니까 차단을 하고.
어, 어,
근데 그 악플에 대해서 이제 뭔가 그렇게 신경 쓰이는 데 다 악플은 없어. 근데 악플이 나는 언니 생각보다 많지 않아.
아, 응.
악플이 많지 않고 이제 악플이 그 또 유튜브 쪽에서 또 필터링을 잘 걸러내요.
걸러내더라고. 어, 맞아.
그래서 걸러내고 그러는데 어 이제 한 번씩 게스트분들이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되면은 그런 이제 게스트분들에게 악플이 달리는 경우가 있더라고.
응,
근데 나는 그때 이렇게 내가 못 볼 때가 있단 말이야.
응,
근데 이제 못 보면 그 게스트분들 입장에서는 내 채널에 출연했다가 그런 악플을 보면 속상하잖아.
응. 아, 그치.
어, 그래서 어, 지금은 최대한 좀 신경을 써가지고 내 악플은 가만히 있는데 어, 최대한 이제 게스트분들이나 이제 언니나 친구들이 나왔을 때 악플이 달리면은 최대한 신경 써서 이제 막 사- 차단을 시키지.
응, 응.
왜냐면 게스트분에게도 악플을 단다는 거는 내 팬이 아니거든. 응, 응.
그치, 그치.
그래서 굳이 어, 이, 이분은 내 팬이 아니기 때문에 게스트한테도 이렇게 또 악플을 다는구나. 왜냐면 너무 감사하잖아.
응,
내 채널에 나와서 이렇게 도와주니까.
그치, 그치.
그래서 그래 최대한 좀 게스트분들의 그런 악플은 최대한 좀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하는 편인 것 같아.
응,
근데 나는 나, 나 나한테 악플은 괜찮아. 어, 멘탈이 <laughs> 생겨가지고 그래서 그 정도는 괜찮고 근데 이제 한 번씩 심한 힘들 때가 있지.
어, 응, 응. 아,
이제 넘어가기 힘든 그런 뭔가 좀 특유의 그 단어들이 있었니?
아, 아, 콱 찌, 찌르는 부분이 있구나.
어, 너 가라고 근데 뭔가 그 부모님에 대한 그 죄책감이 아직까지 크단 말이야.
아, 아,
그 큰데 그거를 이제 싹 끄집어내가지고 뭐, 야, 너의 부모님 뭔가 그 힘들게 사는데 찌찌찌 하면서 이렇게 뭔가
아, 아, 응, 어,
뭘 잘 살고 있다 뭔가 그런 뉘앙스로 이렇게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종종 있거든.
어,
근데 그거에 이제 나도 한 번씩 이렇게 발끈하는 거지. 그러니까 나도 그거 너무 이제 아픈 건데 그 아파하는 거를 끄집어내서 악플을 굳이 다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뭐 참, 참기가 이제 힘들 때가 있었는데 그 워드에서는.
아, 맞아. 이게 언어라는 게 진짜 살인할 수도 있거든?
응. 음, 음,
정말 그 언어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. 근데 악플이 정말 나도 크게 신경을 안 써.
음, 음,
어, 그 수많은 댓글 중에 악플은 그렇게 잘 보이더라고.
음,
진짜로.
근데 모르니까 악플을 다는 것 같은 건데, 아, 조금 이제 다른 사람들도 유튜버들도 악플이 있을 거잖아.
응, 응, 아, 아, 아,
그래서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좀 궁금했어.
아, 어. 근데 이제 그런 있지 힘들 때 있지.
어,
근데 이거를 악플을 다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. 언니. 나는 이 악플에 그냥 나는 시달리잖아.
그치?
뭔가 힘들잖아라고 해도 힘들 때가 있거든.
응, 그치.
근데 이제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.
응,
그냥 읽어 읽고 그냥 차단을 하면서 그래 이 사람보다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 사람은 그냥 빨리 떠나보낼 사람이로구나.
그치.
<laughs> 떠나갈 사람도 있지만 어, 보내드립니다.
아, <laughs> 보, 보내드려, 이렇게?
<laughs> 가세요.
<laughs> 보내드립니다. 어, 그치.
<laughs> 어.
어,
그래서 많이 그 과정이 많았지만 그걸 이제 이겨내고 그러고 음, 성장해 가는 것 같아서 많이 성장해 가고 그러니까 한국 생활에서도 또 인간관계나 뭐 이런 것도 이제 얽히고 막 이런 것 문- 이런 것들도 또 하나씩 배워가면서 또 공부도 되고 또 그냥 아 또 경험이로구나.
아, 응, 어, 응, 어, 응,
그러니까 그냥 한 뭔가 힘들 때 그 사람이 살다 보면 힘들 때가 있잖아 언니.
응,
막 인간관계든 그런 유튜브 하면서도 힘든 부분도 있고 이런 것들이 와 경험 한 두세 배치 했구나.
그치. 어, 어,
아 그리고 와 나 남들보다 빨리 경험했다.
아, 그치.
어, 그, 좀 더 내가 빨리 그럴 때 있거든.
어, 어,
나는 왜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거를 왜 어린 나이에 뭔가 나만 많이 경험하는 것 같을 때가 있었니?
아, 어, 어,
막 나만 힘든 것 같고 나만 나한테 왜 이래?
어,
나는 왜 이렇게 경험을 안 해도 되는 거야? 나 이 나이에 나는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?
응,
랄 때, 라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. 근데 그럴 때마다
어. Oops.